자, 여러분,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하면 될까요? 아, 아 맞다, 기약고사 진짜. 아우 씨. 레실 한번 살리는 게 낫지 차라리. 안돼. 레실 한번 가자. 용의 숨결. 오, 그래스 플레임 없어. 잠깐만, 나 용의 숨결 쓸라 했는데. 오. 아우 진짜. 제발 내가 선빵을. 아우 씨. 아우, 다 전멸인가. 죽여. 잠깐만, 한 방에 죽는 거 아니겠지? 잠깐만, 잠깐만. 후시, 후시, 후시. 이씨, 나쁜 놈 새끼. 내가 이거 갖다 뻑인다, 뻑여. 레시라무. 제 가능성이 있어. 망했어요. 아, 이 마지막인데, 아. 용의 숨결. 나, 까, 참아야 돼. 참아야 돼. 버틸 수, 버틸 수 있어, 버틸 수 있어. 급소만 안 남았다. 어, 급소 아니야. 죽여. 아, 진짜, 아우, 씨. 아우, 씨. 아우, 아씨. 어떡해. 얘 죽으면 완전 망하는겨. 사킨. 야양. 오, 살렸어. 그냥 내가 죽일까? 제발. 어, 죽였다. 죽였다. 왕 죽였다. 죽였어요. 비꾸리.
맛있어. 오, 회복. 회복장. 오, 회복. 오, 오. 이게, 이게 이거의 저리 더. 레벨 빨로 조지자. 얘도 두 마리, 나도 두 마리. 좋아, 나이스. 아, 잠깐 망했다. 리프 블레이드. 제발, 제발. 제발. 제발요. <gasps> 아씨, 아씨, 아씨. 사키나 안돼. 삐아루. 레, 레벨이 제일 높으니까. 아, 안돼. 버텨야 돼. 오씨. 오! 멍청한 놈이. 사키나, 니가 해냈어. <laughs> 사키나. 조각 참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다. 이길 수 있다. 심호흡하고 에어슬래시. 제발 죽여라. 죽어. 아, Son of the bitch. 죄송합니다. 레시라무. 이 찔, 찔끔씩 찔끔씩 살리는 거야. 아양. 뭐야? 레시라무. 레시라무 울음소리가 약간 약간 힘이 없어요. 레시라무 울음소리가 막 이러는 것 같아. 왜요? 하! 짱인 녀석. 그냥 내가 죽이자. 신통력. 효과 굉장하려나? 효과 없네. 미안. 내가 헛된 꿈을 꿨어. 자. 아, 이렇게 뻥, 아, 이 디아루가랑 똑같은데. 비아루, 일단 살려. 스톤 샤워. 아우, 씨, 아우. 아니, 맨날 조지랄이야.
누가 이기나 해보자. 아무나 살려대. 예를 들어 용용이. 누가 이기나 봐. 버텼네. 잘했어. 그리고 사킨 살릴까? 나이스. 그럼 이제 늦골라. 나이스. 살렸지롱. 살렸지롱. 용용이 한번 가자. 오, 쟤 한 마리야. 아, 이제 알았네. 죽여. 이번엔 니가 더 높아. 아, 망했어요. 어, 어떻게 된 것이냐? 그러게. 죽어! 아우 씨, 아우 겁나 아까워. 아우. 얘 회복약 쓰지마. 야, 회복약 쓰지마. 야, 회복약 쓰지마. 쓰면 너 죽여버린다. 나이스. 바이. 아, 드디어, 드디어. 아, 드디어 이겼다. 드디어. 잘못만. 헐? 와. 하지만 내게 영웅이 자. 하, 끌려가. 하. 넝쿨마을. 그렇지. 이 스토리를 정리해보면서 왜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어?
하하. 호황. 안녕. 노래 들어보자. 네. 이렇게 해서 마쳤네요. 어떻게 이번에는 챔피언을 깼어요. 디아루가 때랑 다르게. 네, 다음에는 그 에메랄드를 해보겠습니다. 네, 에메랄드가 또 재미도 있잖아요. 자, 아, 아우, 아, 뿌듯하네. 진짜 뿌듯하네. 리포트는 된 건가? 네. 자, 아, 드디어 깼다. 잠깐만요. 한번 나갔다 다시 들어보자. 됐나? 됐나? 옷이 안 됐어. <laughs> 네, 뭐 괜찮아요. 네, 괜찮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